그려운 바다, 성산포, 이생전. 살아서 고독했던 사람, 그 사람 빈자리가 차갑다. 아무리 동백꽃이 불을 피워도 살아서 가난했던 그 사람 빈자리가 차갑다. 나는 떼어놓은 고독과 함께 배에서 내리자마자 방파대에 앉아 술을 마셨다. 회사만 통하게 소주 두잔이 죽일놈의 고독은 취하지 않고 나만 혼자 등대 밑에서 코를 골았다. 술에 취해서 물을 빼고 자고 파도가 흔들어도 그대로 잔다. 저 섬에서 한 달만 살자. 저 섬에서 한 달만 뚱냉으로 살자. 저 섬에서 한 달만. 두려움이 없어질 때까지. 성산포에서는 바다를 구르에 담을 수 없지만 뚫어진 구멍마다 바다를 습니다 성산포에서는 둘러진 그 사람의 허구에도 천년스럽게 바다가 생겼나. 성산포에서는 사람은 슬픔을 만든니다 바다는 슬픔을 삼킨다 성산포에서는 사람은 슬픔을 노래하고 바다가 그 노래를 듣는 것. 성산포에서는 한 사람도 더 죽는 일을 못 보겠다. 동전이 바다를 바라보던 그자세만이 바라보는 그들. 송창호에서는 한 사람부터 태어나는 이름을 못보놨다 있는 것으로 족한 존재 모두 바다만을 보는다 바다는 마을 아이들과 한나래를 정신없이 몰았다. 아이들이 손을 놓고 돌아간다. 바다는 멍하니 마을을 보고 있었다. 마을엔 말레가 마르고 빈집게는 아픔이 잦았다. 저기 여인과 함께 탄 버스에는 덜컹덜컹 해월이울렸다 덜컹 살아서 가난했던 사람, 죽어서 실컷 먹으라고 보리밭에 붙었다. 살아서 술을 좋아하던 사람, 바다에 취하라고 섬 꼭대기에 묻었다. 살아서 그리웠던 사람, 죽어서 찾아가라고. 십순 군장 와 죽었다. 1년 300일 죽어두고 죽어 보아도 성상포 하나 다 보지 못하 60평생 죽어두고 사랑해도 다 사랑하지 못하고 기다리는 사람 또 기다리는 사람